<laughs> 둘이, 둘이 맞아오는 거 봐.
왜 그래? 설 너무 아는데?
응.
어, 뭐야.
알았어.
이봐, 딤로스. 이비.
내, 내가 언제?
해롤드.
아, 알았어, 알았어. 두 사람 다 빨리 라디슬로우로 돌아가. 아직 해야 할 게 많잖아.
오케이.
그래, 맞아.
근데 아트화이트가 간부급 인물이어가지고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았지.
아, 우린 따라갈 테니까 귀가는 두 분이서 오붓하게 즐겨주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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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섯 명 가지고 해결했으면은 싸게 먹혔지.
해롤드. <clears throat>
네.
허? 의외인데 해롤드? 둘만의 시간을 만들어주...
뭐, 가끔은 이래야지.
상부의 지시 없이 아트와이트를 구출하러 왔으니 처벌은 피할 수 없을 거야.
그렇구나.
쑥 나가 그냥.
자, 그러면 우리도 이만 돌아갈까?
처벌하겠다 이러면은. 아, 그래요? 나갈게요. 리아라랑 해롤드 지치하고 카일 버리고. 좋아. 카일 버린 건 진짜 신의 한 수야, 신의 한 수. 여기서 베르셀리움 세 개 먹었네. 개꿀띠. 야, 이제 해롤드 떴으니까 갈린다, 갈려 그냥. 갈려 그냥 애들이. 나 이제 전원 폭발 이제 이거 안 되냐 이거? 아, 살짝 모자라네. 아이씨, 뭐야? 아, 얘 순간이동한 애들이잖아. 아니, 크리티컬 히트 한번 뜨니까 딜이 사, 평타인데 사백씩 들어간대. 쟤들은 별로 만나고 싶지 않다. 귀찮다. 데이터 좀비. 불속성이랑 광속성이 약점이구만.
다 죽어라. 다 죽어. 아직 안 되냐? 백삼십이. 아이씨. 뭐 앞으로 쓸 일 많겠지. 전어북과 비오이 배우고 싶은데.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왜. 한 번 더. 막타띠. 아, 이거 내가 카일 할 때 로니가 막 타먹는 느낌이 이거였구나. 쾌감 개쩌네. 아, 이쪽으로 왔던가? 한번 뒤져봐라 이것들아. 에스피 없을 땐 공격하지마. 튕겨져버리니까.
소용없다.
야, 이걸 주다스가 막 틀어쳤네. 장남이군요. 온루커. 저 뭐냐?
질 수 없다고.
질 수 없다고. 아, <laughs> 귀찮아. 빠샤 빠샤. 다 죽어 이 빠샤 빠샤. 빠샤 빠샤.
말할 거리도 안 되는.
에스피가 많을 때 가드로 막혀버리면은 점수가 덜 나오는 것 같아. 가다가 공, 공중도시 잔해서 한숨 자야겠다. 아따가. 아따가. 이놈의 새끼들.
아직 멀었어.
<laughs> 이놈의 새끼들. 우리 법사님들이 두렵지가 않은가. 자입시다. 이러면 풀피 다 살아계시거든요. 쉬게는구만. 이제 전원폭파 비오이 쓸 수 있죠. 딱 됐다, 딱. 이제 나 이거 번쩍번쩍 빛이 나기 시작하면은 궁극기를 갈기겠어. 이야. 이야. 잘 가라. 개꿀띠. 액션 쾌검. 호호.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폭발을 시켜버리는데. 내 맞는 길로 가고 있는 건가?
데이터 수집 완료.
이쪽 길이 맞겠지 뭐. 음, 저기 가서 왼쪽으로 살짝만 돌아가면 돼. 완벽해. 음!
우리들의 승리.
우리들의 승리라기보단 누구들의 승리 같기도 하고. 넘사벽이네 법사들은. 야, 앞으로 더 세질 텐데 어떡하냐. 리아라 피어플 뜨고, 얘 뭐냐, 엑시큐션이란 디바인 세이버 뜨면 와, 이거 볼만하다. 와, 이걸 버텨?
말할 거리도 안 되는.
저 메이거스는 가드가 두터워서 점수 깎이기 딱 좋은 놈들이야. 음, 길이 여기구만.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무슨 법사가 뭐, 땅을 다 그냥 무너뜨려. 레이저빔을 쏘질 않나, 땅을 깨트리질 않나.
데이터 수집 완료.
<laughs> 할 게 없다, 할 게 없어. 레벨이나 올리자. 근데 확실히 전투 랭크 낮추니까 경험치가 거의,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준다. <laughs> 나 순간 낙법 오졌다잉.
말할 거리도 안 되는.
제발 다 알아, 다, 다, 다. 그렇지. 어휴.
해롤드 박사님, 리틀러 총사령관님이 찾으십니다.
아.
역시 딥노스 씨의 일 이게...
뭐, 가보면 알겠지.
<laughs> 한번 알겠지. 뚱한데? 그죠? 목소리가. 아, 내가 움직이는 거야? 식료품 좀 먼저 갑시다. 아, 비키세요, 다들. 여기가 젤리 상점. 스펙타클즈도 사고 이것도 사고 다 사. 식료품도 거의 바닥이라 더 없다면서 존나 많으시네. 팔다. 발몽크. 야, 발몽크 떴다. 이거 가져가야겠다. 이졸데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보레아스 필요 없고. 그러디 그러디. 그건 내가 깨겠는데? 그럼 이것도 깨야 되는데? 이것도 음. 노블 셀렛 갖다 버리고. 장신구는 딱히 필요 없어. 괜찮아요. 발몽크 드시고, 리플렉스 내가 끼시고, 그리고 너는 뭐, 와, 이것도 방어력이 왜 이렇게 낮았냐? 어쩐지 아무리 아무리 물, 물몸이라 해도 랭크가 이지인데 이게 죽을, 이렇게 잘 죽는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방어력이 쓰레기였구나. 왔어요.
해롤드도 왔으니 시작하도록 하지. 딥노스 중장, 자네에게서 아까 들은 내용을 재차 확인하고 싶은데.
예, 사실입니다. 해롤드 박사와 신병기의 실험 중 전 개인적인 판단으로 아트화이트를 제가 취한 행동은 상부의 결정을 무시한 처사로 사료되는 바 합당한 처벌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리틀러 씨. 딥노스 씨에겐 잘못 없습니다. 제가 부추겼기 때문에.
에이, 부추겼다기보다 그냥 니 혼자 같이 그냥.
괜찮네, 카이.
딥노스 씨!
결과가 어쨌든 죄를 범한 이상 벌을 받는 게 옳다네. 그리고 난 부하들을 책임져야 할 몸.
하지만 해롤드...
해롤드, 딥노스의 증언이 사실인가?
틀림없습니다.
오.
해롤드!
알았네.
딥노스 중장, 처분을 내리겠다. 작전을 앞둔 비상시에 무단 이탈 및 상부의 명령 불복종은 엄벌에 해당하므로 중장을 다이크로프트 돌입작전의 전선 지휘관으로 임명한다.
네?
<gasps> 죽으라는 뜻이죠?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사령관님?
전선 지휘관이라면 가장 죽을 확률이 높은 직책이다. 그러므로 가장 적절한 처벌이 아닐까?
놀리지 마십시오.
어?
제가 그 직책을 맡는 것은 이미 결정되었던 사항이...
아, 일, 일, 이미 결정된 상황이었어?
내가 없는 동안 그렇게 바뀌어 있던 건가? 놈들한테 잡히기 전까지만 해도.
하, 하지만...
분명 그런 이야기는 했습니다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구두 약속으로 정식 절...
어, 구두 약속이었어?
카렐, 너...
포기하게나 딥노스.
사령관님.
자네가 처벌을 받고자 하는 마음은 이해하네. 허나 자네를 잃고 싶지 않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도.
와, 처벌하면 죽일 생각이었어? 잃고 싶지 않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생각하는데?
예. 다이크로프트 돌입작전 및 전선 지휘관의 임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선 지휘관도 결정됐으니
해롤드, 소디언은 어때?
실전 데이터는 완벽해.
그렇다면 소디언 팀은 해럴드와 함께 연구소로 향하도록. 소디언의 조작법을 잘 듣고 작전 개시까지는 완벽히 숙달할 수 있도록.
아니, 회의한다면서요. 아니, 작전이 뭐... <laughs> 해산이요?
이상 해산해도 좋다.
<laughs> 병신아, 이게 무슨 회의야.
카일, 지상군의 총사령관으로서 그리고 딥노스의 친구로서 감사하고 싶네. 고맙네.
뭐야?
근데 이제부터 우린 뭘 하면 되지?
힘들게 이 시대로 왔으니 한번 보는 게 어때?
여기 나를 있는 데서 대놓고 얘기해?
보고 싶다니? 설마?
소디언 탄생의 순간! 자, 그럼 물자 보관소까지 호위 잘 부탁해.
아, 거의 또 가요? 아, 씨, 진짜. 아, 싫어요. 어? 갓겜. 소디언이 그거죠. 소디언이 그, 여기 뭐냐, 전설의 검들. 쉽게 얘기하면 전설의 검이에요, 전설의 검. 얘 뭐냐, 카엘의 아버지 세대에서, 리온 세대에서 소디언을 이제 각자 얻고, 전설의 검을 얻고, 그거 가지고 세계를 구했잖아.
데이터도 어렵지?
그게 지금 이 시대, 천년 전인 이 시대에서 탄생을 하는 거지.
맞아, 이제 끝을 내볼까?
어떻게 보면 인체 실험 아니냐, 이거?
이것으로 끝!
Mad scientist.
너희들 준비됐어? 잘 봐두라고.
그, 굉장해.
뭐가요? <laughs> 뭐가 굉장하시다는 거죠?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너무 밝아서 아무것도 안 보여.
바, 밝다고요? <laughs>
이거 대단한 걸. 이게 소...
아, 예.
놀라워. 시작품보다 훨씬 더 다루기 쉬워졌어.
이게 진짜 검이란 말인가? 잡았다는 느낌조차 없어. 마치 내 잡은 것만으로도 굉장함이 느껴져.
그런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이 검만 있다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것 같아.
이 정도로 벌써 놀라면 안 되지. 소디언의...
엄청난 힘?
형, 잠깐 줘봐. 하!
이야, 기물파손.
아유, 이런. 너무 힘을 썼...
바, 방금 그건...
딤로스는 이미 알고 있겠지만 이 검을 가진 자는 정술이라는 특수한 힘을 쓸 수 있어.
우리는 그냥 쓰는데.
정술은 사람마다 특성이 다 틀리기 때문에 여섯 명 정도면 서로가 서로의 약점을 보완할 수가 있어.
음. 아, 그래서 얘가 바람이란 단계를 쓰는데 얘는 바람이란 단계를 못 써요. 대신에 빛과 어둠을 써, 얘는.
어때? 놀라.
정말 넌 천재다.
천재인지 지금 알았어?
카일, 미안하지만 이 길보를 사령관님께 전해주지 않겠나?
아, 또 가요!
우리들은 해롤드에게서 정술의 사용법을 익히지 않으면
알겠습니다. 딥노스.
아, 개극혐인데? 아씨, 또 가. 갓겜. 어우씨.
사령관님, 소디언이 완성됐습니다.
그래? 소디언이? 좋아. 공작반에 전달해. 라디슬로우의 부상 준비를 서두르라고.
그럼 사령관님, 드디어!
소디언 팀이 돌아오는 대로 다이크로프트의 총 공격을 시작한다. 이교대로 병사들을 쉬게 하도록. 조금이라면 술을 마셔도 괜찮다.
에?
예, 다들 좋아할 겁니다.
야, 작전 앞두고 씨, 술을 처먹인다고?
수고 많았네, 카일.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은 거 맞아요? 자자.
작전 개시까지 이곳에서 편히 쉬십시오.
쉰다.
드디어 최종 결전이야.
그러니까 이 천년 뭐지 천상대전?
전설 속의 소디언 팀과 함께 천지전쟁을 치르게 되다니.
천지전쟁 맞아. 이 역사적인 순간이어가지고 이거를 얘들 입장에선 되게
아트화이트 씨도 있으니 나머진 다이크로프트에서 바르바토스의 움직임만 막으면.
신기하고 대단하게 느끼는 거지.
역사 왜곡을 막을 수 있어.
그리고 카렐은 죽는다.
카렐 씨가 죽다니?
천지전쟁의 결말을 모르는 거냐?
소디언 팀이 천상왕 믹트란을 쓰러뜨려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거 맞잖아?
그건 틀리지 않아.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빠져 있어. 압도적인 힘을 자랑하던 믹트란한텐 소디언 팀도 꽤 고전을 했었지. 한 남자의 몸을 바친 일격이 믹트란을 찌르지 않았더라면 아마 승리는...
그 남자가 카렐 씨구나.
그런 말도 안 되는... 어, 어쩌... 그래, 해롤드와 의논해보자. 그러면 카렐 씨도 안 죽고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안 돼. 그것 또한 역사를 왜곡하는 결과가 돼. 엘레인과 같은 짓을 너도 할 생각인가?
같은 짓은 아니지 않을까요? 걔는 대놓고 너무 왜곡을 해갖고 뭐 하면 안 되는 거긴 하지.
아...
아무튼 이 이야기는 해롤드한텐 절대 말하지 않도록.
근데
하지만 솔직히 찜찜해.
나도 인간의 생사가 걸린 문제인데 모른.
찜찜할 땐 김치찜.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죽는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덮밥.
그것이 그렇게 단호하게 생각하는 수밖에 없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예정. 나도 언젠가는.
얘 왜 자꾸 죽음을 암시하냐? 계속 죽음을 암시해, 리아라는. 너 나 구할 거야? <laughs> 나도 언젠간 죽겠지. 아유 참, 참. 광고를 해라, 광고를 해. 칼도 진짜 이 약 물고 못, 못 들은 척해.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사령관님.
지금 막 시작하려던 참이다. 제군들, 금일 십삼 시를 기해 아군은 적 본거지인 다이크로프트에 총 공격을 가할 것이다.
네.
명칭 그대로 이번 일전으로 이 세계의 운명이 결정된다.
네.
예. 이번 작전의 핵심은 물론 자네들 소디언 팀이다.
네.
대장 딥노스.
네.
맡겨만 주십시오.
네.
자네들은 유격대가 돼서 적을 혼란에 빠뜨리도록 혼신의 힘을 다해주게.
유격? 유격.
지난번 작전에 의해 적들도 더욱더 경계를 강화했을 것이다.
유격!
어려움이 많겠지만 자네
예, 걱정 마세요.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게 있다.
걱정하덜덜덜 마.
사력을 다한다는 것과 죽는다는 것은 별개다. 반드시 살아서 돌아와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어우씨, 깜짝이야. <laughs> 또라이들이.
이제부터 작전을 개시한다. 라디슬로우.
자, 여기서 원래 빔을 쳐맞고 죽는 결과로 엘레인이 바꿨었는데,
탐지, 열한 시 방향의 고열원 반응, 벨크란트입니다.
상관없다. 이대로 계속 상승한다.
뭐라고요? <laughs> 미친놈이야? 상관이 없다고? 야, 저거 맞으면 죽어. 여기서 game over 당하면 개웃기겠다. 야, 근데 이거는 아, 잠깐 진짜 죽, 진짜 직격당한 줄 알았어.
다음 일격까지 다이크로프트에 돌입한다. 녀석들의 심장부로 돌진하라!
알겠습니다. 라디슬로 최대 출력!
그, 그 최대 출력으로 그냥 심장부 쳐박아가지고 그냥 무너뜨리면 안 되냐? 희생하고.
아, 괜찮아.
아직 죽지 않았다고.
저도 무사한 것 같아요.
정말 사령관님 너무 하는 거 아니야?
벌써 어깨를 심하게 물드셨대.
잘못하면 모두 저 세상 갈 뻔했잖아.
해롤드를 어이없게 만든 사나이라 뿌듯하시겠습니다, 사령관님.
내 무덤에 꼭 적어두게라.
예.
<laughs> 미친놈들.
소디언팀.
우리도 가자.
응.
가자, 여기냐? 여긴가?
지금은 싸돌아다닐 때가 아니야.
싸돌아다니다뇨. 길을 몰라가지고.
어서 갈 길 가지 않으면.
말을 너무 심하게 하시네. 들러리 주제. 야.
왔군. 역시 적들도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어.
그럼 지금 당장 신병기를 실전에 투입합시다.
Firewall!
요. 와, 뭐야 이게?
Stream Arrow!
<laughs>
Press!
네?
클레멘트 씨, 퍼스트 에이드!
<laughs> 탄산수인가요? <laughs>
보병이라고 깔보지 마라.
레모네이드 같은 건가요?
Meteor Swarm!
아니, 갑자기 meteor를 쓴다고? 이야.
그럼 나도.
레콜!
뭐야? 야, 프레스가 제일 멋없다, 야.
역시 소디언이야. 그렇게나
좋아, 길이 열렸다. 자, 모두들 가자. 여기서부터 이별이다, 카일.
네?
이제부턴 우리들의 일이다. 역사는 그 시대 사람들의 손으로 만들어야 하는 법. 안 그런가?
딥노스 씨? 설마 우리들에 대해서?
아니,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는데 모르겠냐, 씨.
너희가 사는 미래를 만들었으니 우리도 조금은 대단한 사람들이겠지?
딥노스 씨.
너희는 너희들의 길로 가주겠나?
네!
힘내라, 카일.
자, 우리도 가- 여기서 바르바토스를 못 막는다면
바로 그거야.
잠깐, 해롤드! 해롤드는 딥노스 씨 일행을 따라가죠. 지금이라면 늦지 않을 거야.
카이!
알고 있어. 알고는 있지만 역시 난 못해. 해롤드!
너 역시 바보구나? 너희들의 목적은 역사의 수정이잖아? 음, 그런데 역사를 뒤바꾸는 일을 하면 어쩌자고?
하지만 해롤드, 분명...
나한테 지금 역사를 바꾸라고 하는 거야?
야, 헤롤드가 원래 저기 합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 건가?
슬픈 일을 피할 수 있게?
아니, 전투에 참가를 안 하는 게 맞는 건가?
난 안 해. 그런 짓 하면 나 역시 그 멍청한 신과 같은 레벨이 되는 거잖아.
해롤드.
난 미래를 알고 싶지도 않고 이렇듯 인간은 지금까지 조심스럽게 손으로 더듬어가며 역사를 만들어 왔어.
헤롤드 아마 예상했겠지. 지금 이 카일의 모습에 태도를 딱 보고 막 느꼈을 거야.
헌데 이걸 어기고 나만 반칙을 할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알겠어?
아, 씨발. <laughs> 내 형 죽는구나. <laughs>
알았어.
카일이 스포충.
응, 그럼 됐어. 뭐, 뭐지? 벨크란트의 발싸움이야.
설마 벨크란트에 의한
서둘러야겠다. 모두...
그 전에요. 치즈가 있지만 더 이상 가져갈 수 없다. 그래. 아이, 귀찮게. 아, 뭐 카일 왜 들어와 있어? 아이, 나가세요.
이 정도라고.
뭐야, 카일. 카일 좀 센데? 들어가, 카일. 너 필요 없어. 양상추가 있지만 더 이상 가져갈 수 없습니다. 생명의 병이 있지만 더 이상, 아씨. 빵이 있지만 더 이상. 들어가지고 내.